당신은 혹시 남들보다 조금 더 똑똑하다고, 조금 더 능력이 있다고 그것을 드러내려 애쓰고 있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스스로 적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묵자가 전하는 이 서늘한 경고를 듣는다면 당신의 인간관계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천 년을 관통하는 묵자의 처세술, 그 핵심을 꿰뚫어드립니다. 첫째, 진짜 고수는 발톱을 숨깁니다. 묵자는 말합니다. 지혜로운 척하는 자는 재능을 과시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자는 우둔함을 가장한다. 왜일까요? 빛이 강하면 반드시 그림자가 지고 재능이 드러나면 반드시 시기와 질투라는 화살이 날아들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재능을 이용하려는 하이에나들과 당신을 깎아내리려는 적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세요. 똑똑함을 감추는 것이야말로 가장 고차원의 똑똑함입니다. 둘째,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닙니다. 논쟁에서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아 얻은 승리가 과연 승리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당신은 논리에서 이겼을지 몰라도 그 사람의 마음은 영원히 잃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평생의 원수를 만든 셈이죠. 묵자는 조언합니다. 소인배와는 다투지 말고 피하라. 굽히는 것이 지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하게 돌아가는 지혜입니다. 셋째, 귀를 열고 입을 닫으십시오. 사람에게 입이 하나, 귀가 두 개인 이유를 아십니까? 내 말은 줄이고 남의 말은 두 배로 들으라는 뜻입니다. 특히 나보다 부족해 보이는 사람의 말이라도 경청하십시오. 물이 낮은 곳으로 모여 바다를 이루듯 사람의 마음을 얻는 자가 천하를 얻습니다. 지금 당신의 주변을 둘러보세요. 내가 너무 빛나서 주변의 눈을 찌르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내가 옳다는 생각에 갇혀 누군가의 가슴에 못을 박지는 않았는지. 나무는 잘 다듬어주면 곧게 자라지만 방치하면 비틀어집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묵자의 지혜를 거울 삼아 비우고 낮추고 감추십시오. 그때 비로소 당신의 진정한 가치가 세상에 은은하게, 하지만 묵직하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삼백육십오 일 케이 팔십구였습니다.